하루 20분 성경읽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오늘은 신명기 33장부터 시작합니다 신명기 33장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음과 같은 말로 축복했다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서 내려오시고 세일산에서 그들 위에 떠오르셨다 그분께서 바란산에서 빛을 비추시고 거룩한 천사 만명을 건드리고 오시는데 그분의 오른손에서는 널렁거리는 불길이 흘러나왔다 오 주께서 저 백성을 어찌나 아끼시는지 당신의 거룩한 이들이 모두 주의 왼손 안에 있습니다. 그들이 주의 반 앞에 앉아서 주의 가르침을, 모세가 명령한 계시의 말씀을 야곱의 유산으로 귀히 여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와 지파들이 모인 가운데 여수륜에서 왕이 되었습니다. 루우벤 루우벤은 그 수가 줄어들어 겨우겨우 살겠지만 죽지 않고 살게 해주십시오. 유다 하나님 유다의 외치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를 자기 백성에게로 데려다 주십시오. 그의 손을 강하게 하시고 그의 도움이 되셔서 그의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레위 주의 두밈과 우림이 주의 충성스러운 성도에게 있게 해주십시오. 주께서 마사에서 그를 시험하시고 무리바샘에서 그와 다투셨습니다. 그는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두고 나는 저들을 모른다 하고 자기 형제들을 외면하고 자기 자식들까지 못본채 했으니 이는 그가 주의 말씀을 보호하고 주의 언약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로하여금 주의 규례를 야곱에게 가르치고 주의 계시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의 코에 향을 피어 올리고 주의 제단에서 번제를 드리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의 헌신에 복을 주시고 그가 하는 일에 주께서 승인하신다는 표를 찍어 주십시오. 그에게 대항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셔서 그를 미워하는 자의 최후가 어떠한지 저희가 듣게 해 주십시오. 베냐민 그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 하나님의 영원한 거처 하나님께서 종일토록 그를 감싸시고 그 안에서 편히 쉬신다. 요셉 그의 땅은 하나님께 이런 복을 받게 하십시오 높은 하늘에서 내리는 가장 맑은 이슬 땅속 깊은 곳에서 솟고치는 샘물 태양이 바라나 가장 맑은 빛 달이 내는 가장 좋은 빛 산들의 꼭대기에서 쏟아지는 아름다움 영원한 언덕에서 나는 최고의 산물 땅의 풍성한 선물들 가운데서도 가장 값진 선물 불타는 떨기나무에 거하시는 분의 미소 이 모든 복이 요셉의 머리 위에 형제들 가운데서 거룩하게 구별된 이의 이마 위에 내릴 것이다 그는 처음 태어난 수소처럼 위험이 있고 그의 뿔은 들수의 뿔. 그 뿔로 민족들을 들이받아 땅끝으로 모두 밀어낼 것이다. 에브라임의 수만 명이 그러하고 문하세의 수천 명이 그러할 것이다. 스블론과 이싸갈 스블룸아 외출할 때 기뻐하여라. 이싸가라 집에 있을 때 기뻐하여라. 그들이 사람들을 산으로 초청하여 바른 예배의 재물을 바칠 것이니 바다에서 풍요를 걷어들이고 바닷가에서 보화를 주울 것이기 때문이다. 갓 갓을 광대하게 하신 분 찬양을 받으소서. 갓은 사자처럼 돌아다니다가 먹이에 팔을 찢고 그 머리를 쪼갠다. 그는 가장 좋은 곳, 지도자의 몫으로 마련된 그 땅을 한번 쳐다보고 혼자 힘으로 움켜쥐었다. 그는 선두에 서서 하나님의 오른 길을 따르고 이스라엘의 생명을 위해 그분의 규례를 지켰다. 단, 단은 바산에서 뛰어오르는 새끼 사자다. 납달리, 납달리에게 은총이 넘치고 하나님의 북이 넘쳐 흐른다. 그는 바다와 남쪽 땅을 차지한다. 아셀, 아들들 가운데 가장 많은 복원을 받은 아셀. 형제들이 가장 아끼는 이가 되어 그 발을 기름에 담그고 안마를 받을 것이다. 철문을 잠갔으니 안전하고 살아있는 동안 내 힘이 강철 같을 것이다. 여수로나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 그분께서 너를 구하시려 하늘을 가르고 오시며 구름으로 자기 위험을 두르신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은 너의 안식처. 영원하신 두 팔이 그 기초를 떠받치신다. 그분께서 원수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시며 멸하여라 명령하셨다. 이스라엘은 안전히 살고 야곱의 샘은 곡식과 포도주의 땅에 고요히 흐르고 그 하늘은 이슬을 흠뻑 내린다. 이스라엘아 너와 같이 복된 이가 누구겠느냐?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아, 그분은 너를 지키시는 방패, 승리를 안기시는 칼. 내 원수들이 배로기어서 내게 나오고 너는 그들의 등을 밟고 행진할 것이다. 신명기 34장 모세가 모압 평야에서 여리고 맞은 편에 있는 느보산 비스가 꼴옥대기에 올랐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길라앗에서 단까지 이르는 온 땅을 보여주셨다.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문하세의 땅, 지중해까지 이르는 유다의 땅, 네겝 지역, 종려나무 성읍 여리고를 에워싸며 멀리 남쪽 소알까지 이르는 평지를 보여주셨다. 그런 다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은 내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내 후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이다. 내가 저기 있는 저 땅을 내 눈으로 보게 해주었다. 그러나 너는 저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나님의 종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압당에서 죽었다. 하나님께서 그를 뱃볼 맞은편 모압당 골짜기에 묻으셨는데 오늘날까지 그가 묻힌 곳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모세가 죽을 때 120살이었으나 그는 눈이, 눈빛이 흐리지 않았고 거뜬히 걸어 다닐 수 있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압평에서 모세를 생각하며 30일 동안 슬피 울었다. 이렇게 모세를 위해도 하는 기간이 끝났다. 모세가 안수했으므로 눈의 아들 여우수아는 지혜의 영으로 가득 찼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의 말을 잘 듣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그 후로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예언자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얼굴을 마주 보고 아시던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그를 이집트에 보내셔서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일으키게 하신 표징과 이적 같은 것이 그 후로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행한 크고 두려운 일과 그의 강한 손에 견줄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여호수아 1장 하나님의 종 모세가 죽은 뒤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좌하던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내종 모세가 죽었으니 가거라. 너는 모든 백성과 함께 이 요단강을 건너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려는 땅으로 가거라. 모세에게 약속한 대로 내가 너희 발로 밟는 땅을 한 구석도 빠짐없이 너에게 모두 주겠다. 광야와 이 레바눈에서부터 동쪽으로 큰강 유프라테스 이르는 햇사람의 온 땅과 서쪽으로 큰 바다까지 모두 너희 것이다. 내 평생에 너를 당해낼 자가 아무도 없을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으며 너를 떠나지 않겠다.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라. 너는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약속한 땅을 유산으로 받게 할 것이다. 내 마음과 뜻을 다하여라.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계시를 하나도 빠짐없이 그들을 행하여라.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길을 벗어나지 마라. 그러면 틀림없이 내가 가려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또이 계시의 책이 잠시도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밤낮으로 그것을 묵상하고 마음에 새겨. 거기 기록된 대로 반드시 모두 행하여라. 그러면 내가 이르려는 곳에 이르게 될 것이고 내가 뜻한 바를 이루게 될 것이다. 내가 네게 명령하지 않았느냐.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라. 겁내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하나님, 내 하나님이 내가 내딛는 모든 걸음마다. 함께 할 것이다. 그리하여 여호수아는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명령했다. 진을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이렇게 명령하십시오. 짐을 꾸리십시오. 사흘 후에 여러분은 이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소유로 주시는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또 여호수아는 루우벤지파와 갓지파와 므나세 반쪽지파에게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의 종 모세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쉼을 주시고 이 땅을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아내와 자녀와 가축들은 모세가 여러분에게 준 땅인 여기 요단강 동쪽에 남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강한 군사인 여러분 모두는 형제들의 선두에 서서 전투대형으로 강을 건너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형제들에게도 쉴 곳을 주실 때까지 그들을 도와야 합니다. 그들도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 후에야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 모세가 여러분에게 준 요단강 건너편 동쪽 여러분의 소유지로 자유롭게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했다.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해, 행하겠습니다. 당신이 어디로 보내든지 우리는 가겠습니다. 모세에게 충실한 충실하게 순종한 것처럼 당신에게도 순종하겠습니다. 오직 당신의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계셨던 것처럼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빕니다. 누구든지 당신의 말에 이의를 달거나 당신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힘을 내십시오. 용기를 내십시오. 여호수아 2장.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시팀에서 정탐꾼 두 사람을 몰래 보내며 말했다. 가서 그 땅을 둘러보고 여리고를 잘 살펴보시오. 그들이 길을 떠나 라합이라는 창리 집에 이르러 그곳에 묵었다. 그리고 여리고왕에게 보고가 들어왔다. 지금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이 땅을 정탐하려고 이 밤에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왔다고 합니다. 여리고왕이 라합에게 전가를 보냈다. 너희 집에 묵으려고 온 사람들을 내놓아라. 그들은 정탐꾼들이다. 이온 땅을 정탐하러 온 자들이다 그러나 그 여인은 두 사람을 데려다가 숨겨두고 이렇게 말했다 맞습니다 두 사람이 저에게 오기는 했지만 저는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 몰랐습니다 어두워져서 성문이 닫힌 무렵에 그 자들이 떠났는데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쫓아가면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라합이 두 사람을 지붕으로 데리고 올라가 지붕 위에 널어놓은 아마단 밑에 숨겨둔 뒤였다 그들을 뒤쳤던 사람들은 요단길을 따라 여울목 적으로 향했다. 그들이 나가자마자 성문이 닫혔다. 그 밤에 정탐꾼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라합이 지붕에 있는 그들에게 올라가서 말했다. 나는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이따, 당신들에게 이 땅을 주신 것을 압니다. 우리 모두가 두려워 떨고 있고 이 땅에 모든 사람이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당신들이 이집트를 떠날 때 하나님께서 당신들 앞에서 어떻게 홍해물을 마르게 하셨는지 당신들이 거룩한 저주 아래 두어 멸망시킨 요단 동쪽 아무리 사람의 두왕 시온과 옥에게 그 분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서 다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모두가 당신들 때문입니다. 당신들과 위로 하늘의 하나님이시며 아래로 땅의 하나님이신 하나님, 당신들의 하나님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에게 약속해 주십시오. 내가 당신들에게 자비를 베풀었으니 당신들도 우리 집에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부모와 형제를 비롯해서 우리 집과 관계된 사람들을 모두 살려주겠다는 보증으로 눈에 보이는 증거물을 주십시오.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 주십시오. 우리가 목숨을 걸고 당신들을 지키겠소. 그 사람들이 말했다. 다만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실 때 우리가 신의를 지키고 자비를 베풀어 당신들에게 도리를 다할 것이오. 지, 라합의 집이 바깥쪽 성벽 위에 있었으므로 라합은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렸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했다. 뒤쫓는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도록 산으로 달아나세요. 사흘 동안 숨어 있으면 뒤쫓던 사람들이 돌아갈 겁니다. 그때 길을 떠나십시오. 그 사람들이 대답했다. 우리가 당신과 맺은 맹세를 지키게 하려면 이렇게 하시오. 우리를 달아내렸던 창문 밖으로 이 붉은 줄을 걸어 놓고 당신의 부모와 형제 온 가족이 당신 집에 모여 있으시오. 누구든지 당신 집 문을 나서서 길로 나갔다가 목숨을 잃으면 그것은 그 사람 잘못이지 우리 책임이 아닙니다. 그러나, 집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우리가 책임지겠소. 누가 그들 중에 하나라도 손을 대면 그것은 우리 잘못입니다. 다만 당신이 우리의 일을 아무에게라도 말하면 당신과 맺은 이 맹세는 무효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책임이 없습니다. 라합은 그 말대로 하겠습니다 하고는 그들을 보냈다. 그들이 떠나자 라합은 창문 밖으로 붉은 줄을 내걸었다. 그들은 산으로 가서 뒤쫓는 사람들이 돌아갈 때까지 사흘 동안 거기에 머물렀다. 뒤쫓는 사람들이 이곳저곳을 샅샅이 뒤졌으나, 뒤졌으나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그들이 돌아갔다. 두 사람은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에게 돌아가서 자신들이 겪은 일을 빠짐없이 보고했다. 하나님께서 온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곳 사람들 모두가 우리 때문에 겁에 질려 있습니다. 여호수와 3장. 여호수와는 일찍 일어나 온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시띠을 떠나 요단강에 이르렀다. 그는 강을 건너기 전에 그곳에 진을 쳤다. 사우루의 지도자들이 진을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을 내렸다. 레위 제사장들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거든 여러분이 있, 머물던 자리를 떠나 그길를 따라 나서십시오. 여러분과 언약계 사이는 900미터 정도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반드시 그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면 갈 길이 분명히 보일 것입니다. 이 길은 여러분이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입니다. 여우서가 백성이 말했다. 여러분 자신을 정결하게 하십시오. 내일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서 놀라운 기적을 행하실 것입니다. 여우서가 제사장들에게 지시했다. 언약궤를 메고 백성보다 앞서가십시오. 그래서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보다 앞서 나아갔다. 하나님께서 여우서에게 말씀하셨다. 바로 오늘부터 내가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너를 높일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을 그들이 직접 보게 될 것이다. 너는 언약궤를맨 백성들에게, 아니, 너는 언약궤를맨 제사장들에게 요단강 물가에 이르거든 거기 강둑에 서 있으라고 명령하라. 여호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다. 주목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살아 계심을 여러분이 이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분께서 가나한 사람, 혜사람히일 사람, 브리스 사람, 기르가스 사람, 아모리 사람, 여부 사람을 여러분 앞에서 완전히 쫓, 쫓아내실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것을 보십시오. 언약궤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온 땅의 주께서 여러분이 보는 앞에서 요단강을 건너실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지파별로 한 명씩 열두 사람을 뽑으십시오. 온 땅의 주이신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 물에 닿는 순간 흘러내리던 물이 멈출 것입니다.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가득 꼬일 것입니다. 정말 그대로 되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장선 가운데 백성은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장막을 담았다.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이르러 그 발에 음 그 발이 물가에 닿자 요단강은 추수철이면 내내 강둑에 물이 넘쳤다. 흘러내리던 물이 멈췄다. 멀리 사르단 근처의 아담에 물이 가득 꼬인 것이다. 저만치 아라바바다 소금바다까지 강이 말랐다. 그래서 백성은 여리고 쪽으로 건너갔다. 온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요단강을 건너는 동안 언약궤를맨 제사장들은 강 한가운데 마른 땅을 굳게 딛고 서 있었다. 마침내 온 이스라엘 민족이 발 하나 젖지 않은 채 요단강을 건넜다. 여호수아 사장. 마침내 온 백성이 강을 건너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백성 중에서 집합별 한 명씩 열두 사람을 뽑아 그들에게 바로 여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섰던 요단강 한 가운데서 돌 열두 개를 취하십시오. 그 돌들을 가져다가 오늘 밤 여러분이 진을 칠 곳에 두십시오 하고 말하여라 여호수아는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지파별로 한 명씩 뽑은 1 2 사람을 불러 지시했다. 요단강 한가운데로 가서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서십시오. 각자 돌 하나씩을 들어 어깨에 매십시오 이스라엘 백성 각 지파마다 돌 하나씩입니다. 그 돌들은 훗날 이 일에 대한 기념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손이 이 돌들은 무엇입니까? 하고 묻거든, 여러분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요단강을 건널 때 강물이 그궤 앞에서 멈췄다. 궤가 다 건널 때까지 죽은 멈춰 있었다. 이 돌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영원한 기념물이다라고 말해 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사와 명령한 대로 행했다. 요단강 한가운데서 돌 12개를 하나님께서 여호사에게 지시하신 대로 12지파가 돌 하나씩을 취하여 그것을 메고 진으로 돌아와 진 안에 두었다. 여호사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서 있던 요단강 한가운데서 가져온 12돌을 세웠다. 그 돌들은 오늘까지 그곳에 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지시하여 백성에게 행하게한 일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이로써 일찍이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지시한 일이 이루어졌다. 계속해서 요단강 한가운데에 서 있었다. 백성은 한 사람도 망설이지 않고 모두가 강을 건넜다. 강을 다 건너고 나서 온 백성은 언약계와 제사장들이 건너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르우벤 지파와 갓지파, 와 무나스의 반쪽 지파는 모세가 지시한 대로 이스라 엘 백성 앞에서 전투 대형으로 건너갔다. 모두 약 4만 명의 무장한 군사들이 전투태세를 갖추고 하나님 앞에서 열이고 평지로 건너갔다. 하나님께서는 그날 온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여호수아를 높여 주셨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모세가 살아 있는 동안 모세를 두려워했듯이 여호수아를 두려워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에게 말씀하셨다. 증거계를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강에서 올라오게 하여라. 여호수아는 제사장들에게 요단강에서 올라오십시오 하고 명령했다. 제사장들이 그대로 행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 한가운데서 올라왔다. 제사장들의 발이 마른 땅에 닿자 요단강물이 점처럼 뚜가늘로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백성은 첫째 달 10일에 요단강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길갈 동그라미에 진을 쳤다. 여우사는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12개를 길갈의 기념물로 세웠다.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말했다. 훗날 여러분의 자손이 그 아버지에게 이 돌들은 대체 무엇입니까? 하고 묻거든. 여러분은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강을 건넜다 하고 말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강을 다 건널 때까지 요단강 물을 마르게 하셨습니다. 전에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우리 앞에서 홍해를 마르게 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손이 얼마나 강한지 알도록 하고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요수아 5장 이스라엘 백성이 강을 다 건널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요단강을 멈추게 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요단강 서쪽의 모든 아모리 사람의 왕들과 바닷가 가나한 사람의 왕들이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 이스라엘 백성을 생각만 해도 그들은 간담이 서늘해졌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에게 말씀하셨다. 돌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할일를 행하여라. 여호수아는 돌칼을 만들어 할 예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일를 행했다. 여호수아가 할일를 행한 까닭은 이러하다. 이집트를 떠난 백성 가운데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이집트를 나오는 여정 중에 광야에서 죽었다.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은 물론 다할 일을 받았으나, 이집트를 떠난 뒤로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할 일을 받지 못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전체, 민족 전체가 죽기까지, 곧 이집트에서 나올 때 군대 징진 명령에 해당하던 남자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모두 죽기까지 40년 동안 광야를 헤맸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에게 엄숙히 약속하신 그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절대로 보지 못할 것이라고 맹세하셨다. 결국 그 자손들이 그들을 대신했는데 여우사가 할 일을 행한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었다. 그들이 지금까지 할 일을 받지 못한 것은 광야의 길에서 아무도 할 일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온 백성의 할례가 끝나자 그들은 다 나을 때까지 진을 친 곳에 그대로 머물렀다. 하나님께서 여우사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오늘 너희가 이집트에서 겪은 치욕을 없애버리겠다. 그래서 그곳은 오늘까지 길갈이라고 불린다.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길가에 진을 쳤다. 그들은 그달 14일 저녁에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다. 유월절 바로 다음 날은 그들은 유월절 바로 다음 날부터 그들은 그 땅의 열매 곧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곡식 볶은 곡식을 먹기 시작했다. 그러자 만나가 더 이상 내리지 않았다. 만나가 완전히 그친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서 난 음식을 먹기 시작하자 그들에게 더 이상 만나가 주어지지 않았다. 그의 그들은 가난안 땅에서 난 곡식을 먹었다.그리고 이 일이 있었다.여호사가 여리고 근처에 이르렀을 때다.그가 눈을 들어보니 바로 앞에 어떤 사람이 칼을 뽑아서 들고 뽑아들고 서 있었다.여호사가 그에게 다가가서 물었다.너는 어느 편이냐?우리 편이냐?원수 편이냐?그가 말했다.나는 어느 편도 아니다.나는 하나님의 군대 사령관으로 이제 막 도착했다.여호사가 땅에 엎드려 경배한 다음 그, 그에게 물었다. 내 주께서 이종에게 내리실 명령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군대 사령관이 여호수에게 명령했다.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다.